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칠흑의 그림자 전쟁, 이건 도대체 언제 나온 스테이지일까요? 컴플리트가 안 붙어있는 그런 스테이지인데 총 8스테이지, 드랍도 없고 뭐지? 해보면 알죠. 순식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식간에 밀어붙이면 되지. 일단 성체력이 15,000이면은 부딪히면 끝난다는 얘기죠. 뭐가 나오는지 보여주지도 않고 뭐가 나오는지 보여줄 수밖에 없는 구조였고, 시작의 동구. 아, 스코어 보상 스테이지였네요. 왜 못 봤지? 잠깐만, 이거 설마 뭐야, 이거 어디 갔어? 한 번 하면 사라지는 스테이지였어. 뭐지?